자, 여러분들 이제 포인트로 내려가는 곳입니다. 여기가 산길이에요, 산길. 요 산을 조금 지나서 갔다 보면은 바지락 무덤이 있습니다. 바지락 무덤. <laughs> 그 바지락 무덤에 가서 바지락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우리 딸내미도 이제 많이 커서요. 이렇게 자기 거 바가지 챙겨가지고 바지락 캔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짜라란. 이렇게 여러분들 바지락이 이제 먹이가 요런 작은 실개 같은 애예요. 요런 거, 요런 개 있죠. 이런 게 이제 주로 먹이가 되는데 요런 녀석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녀석들이 있어야 되고, 땅은 이렇게 팠을 때 이렇게 좀 흙이 좀 시커먼 색이 나오는 거 있죠? 그런데 바지락이 많아요. 시커멓게 생겨갖고, 자, 벌써 한 마리 나옵니다. 자, 벌써 한 마리 나왔죠? 이렇게. 자, 바지락 한 마리 벌써 나오잖아요. 이거 여기가 바지락 무덤이에요, 무덤. 각설하고 빨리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지락이 여러분들 이월에서 삼월 말? 사월 초까지 얘네들이 산란기이기 때문에 살을 뒤룩뒤룩 찌거든요, 찌게 하거든요, 얘네들이. 그렇기 때문에 맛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일 년 중에서. 자, 이게 넣으면 나오잖아요. <laughs> 낚시로는 넣으면 나오는데 이거는 파만 나와요, 파만. 어마어마해요, 여기. 재밌어요, 이렇게 딸내미랑 아내랑 와가지고 산책 겸 운동 삼을 겸 먹을 양 정도만 딱 잡아가지고 집에서 요리해서 먹으면은 진짜 국물 끝내줍니다, 이거. 이런 것도 이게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 딸내미 잘 캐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빠 봐봐. 와, 막 얼굴에 다 묻었네. 큰일 났네. 옷에 다 묻고. 제대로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지락 잡으러 왔다가 머드 축제하고 있네. 와. 자, 여러분들 일단 바지락 전이랑 바지락 탕을 끓여볼 거예요. 자, 아주 맛있게 삶아지고 있죠? 요 살 발라갖고 이따 부침개 한번 해먹어볼게요. 아우, 침 보이네요. 이렇게 삶았습니다. 이렇게 삶고 또 옆에 야채를 먹음직스럽게 썰어놨죠? 요 두 개를 합쳐서 부침가루를 넣어가지고 맛있는 바지락 전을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바지락 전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노릇노릇하고 바삭하니 익어가고 있어요. 자, 맛있겠죠? 자, 여러분들, 오, 지금 바지락 탕이랑 바지락 전이랑 지금 다 완성이 됐어요. 아, 이제 먹어볼게요. 배고프네요. 자, 일단 맥주를 한 캔 까서 바지락 안에 보이시죠? 바지락 하나, 둘, 세 마리 정도가 들어있는데 이 안에 하, 어, 엄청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합니다. 이거를 아, 이거 간장 찍어갖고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군침 돌고 막 침샘이 막 그냥 폭발, 폭발하네.
와, 진짜 요거 이거, 응? 너무 바삭바삭하고 담백하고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 봄 바지락의 향기가 딱 올라옵니다. 시청자님들도 아 하시고 입을 크게 벌리세요. 크게 벌리시는 분한테 제가 넣어드릴 거예요. 아, 살짝 그 전을 먹으면서 느끼하니까 바지락 탕을 개운하고 칼칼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환절기 시즌에 이렇게 또 바지락탕 따끈하게 끓여 드시면은 정말 맛있을 거예요. 아, 국물. 아우, 진짜 시원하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바다에서 맛있는 음식들을 가지고 또 행복한 저녁 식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낚시와 해루질 방송으로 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